안녕하세요. 오늘의 1분 뉴스는 소득 자격이 되는 캐나다인은 10월 5일에 연방정부로부터 GST 크레딧을 지급받게 된다는 소식입니다. GST 크레딧은 소득이 낮거나 중간 정도인 캐나다인 개인과 가정이 납부하는 세금을 상쇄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지급 대상 자격이 되는 경우 10월 5일 목요일에 은행 계좌에 추가 현금이 입금됩니다. 이는 최근 치솟는 생활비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지급 대상은 일반적으로 캐나다 국세청 CRA가 지급하기 한 달 전과 월 초에 만 19세 이상이고 소득세 목적상 캐나다 거주자라면 지원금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 19세 미만인 경우 다음 조건 중 하나 이상을 충족해야 한다고 합니다. 배우자 또는 사실혼 파트너가 있거나 있었던 경우, 현재 부모이며 자녀와 함께 거주 또는 동거하는 경우입니다. 공동 양육권 상황에 있는 부모는 해당 자녀에 대한 세액 공제의 절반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에 따르면 최대 미혼인 경우 $496, 기혼이거나 사실혼 배우자가 있는 경우 $650, 19세 미만 자녀 한 명당 $171입니다. 세금 신고 시 자동으로 고려되므로 세액 공제를 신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년에 오타와는 인플레이션이 절정에 달했을 때 6개월 동안 GST 크레딧을 2배로 인상했다고 합니다. 이상 캐모아TV 다모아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